오늘도 때마다 일마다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님의 말씀을 나의 발등, 길빛으로 여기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길 바라며 성령님의 임재와 조명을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보혜사이신 성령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성령 하나님의 마음과 지혜를 비추어 주셔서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저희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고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 성경 사무엘상 2장 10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세상 끝까지 심판하시고 그의 왕들에게 힘을 실어 주실 것이다. 이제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읽겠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주께서 세상 끝까지 심판하시고 그의 왕들에게 힘을 실어주실 것이다. 이제 내 마음에 다가오는 말씀이나 표현이 있었다면, 또는 말씀이 비추어주는 나의 모습이나 이미지가 있다면 그 말씀과 마음 가운데 잠시 머물며 묵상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출애굽기에 나오는 재앙 중 마지막 10번째 재앙은 애굽 땅에서 태어난 모든 장자와 초태생들이 생명을 잃는 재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모든 가정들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 재앙을 피하게 됩니다. 그렇게 애굽에 대한 심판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는 출애굽이라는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을 때 모든 것들의 실체가 드러나게 됩니다. 당시 최고의 문명과 기술을 자랑하며 마치 영원한 부와 권력을 누릴 것 같았던 애굽과 바로의 한계와 무력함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에 비해 애굽의 종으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의 피를 의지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에는 사랑과 구원이라고 하는 또 다른 얼굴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 누군가에게는 두려운 소식으로 들려오게 될 것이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구원의 기쁜 소식으로 들려오게 될 것입니다. 지난 2023년에 별세하신 팀 켈러 목사의 거짓 신들의 세상이라는 책을 보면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섬기는 수많은 우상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귀신도 부리고 은혜도 살 수 있는 돈, 책임은 회피하면서 쾌락만을 추구하는 잘못된 사랑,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경쟁하는 삶을 우리가 개인적으로 섬기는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평화와 번영, 공의를 보장해 줄 것처럼 다가오는 정치와 철학, 그리고 이윤의 극대화라는 가치관, 타인에 대한 우월감을 이 시대가 사회적, 문화적으로 섬기는 우상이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이런 우상들 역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앞에서 반드시 그 한계와 실체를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우상들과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존재들이 심판을 받게 될 때 우리의 참된 구원자가 누구이신지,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는지가 함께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신약 성경의 말씀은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화려하기보다는 볼품없어 보이고 상대방을 이기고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항하지 못하고 희생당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신 예수님께서 모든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주님이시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말씀으로 매력적이고 능력 있어 보이는 우상들에게 고정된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돌려 예수님을 바라고 따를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심지어 자신을 따르던 제자들이 자신의 곁을 떠나 예수님을 따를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누구를 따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동경하며 어디에 나를 맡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언젠가 하나님의 정직하고 공의롭고 사랑이 담긴 판단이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세상을 걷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사랑 없는 심판은 두려움을 가져오고 심판 없는 사랑은 나태함을 불러옴을 알게 하옵소서. 심판에는 치우침 없는 공의가 필요하고 사랑에는 반드시 대가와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우리 주님 안에서만 온전한 조화를 이룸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또한 저희들 앞에는 주님의 정직하면서도 자비로우신 판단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게 하시어 아름다워 보이지만 실은 헛된 소망과 유혹에서 눈을 돌리게 하시고 오늘도 이 땅 어딘가를 걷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따라가는 하루 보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